안녕하세요. 제 유튜브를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천억 자산가의 지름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12월 11일이고요. 현재 시간 9시 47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제도 제가 여기 승부 볼 종목 그죠 말씀드렸는데 오늘 일동제약 상당히 잘 갔죠, 그죠? 이 장마감을 왜 안 봅니까? 이 장마감을 이게 좀 많이 보면서 우리 회원님들이 뭘 하나, 그죠? 오늘 저희 방에서는 지금 현재 12월 1일부터 지금 현재 450만원 수익 났거든요. 3천만원 계좌. 여기 뭐 이제 장마감에 제가 이제 올려놨으니까 참고해서 보시고, 여기 보면은 우리 회원님들이, 그죠? 말씀을 많이 했습니다. 감사후기 보면은, 그죠? 지금 뭐 보통 하루에 감사 후기만 4페이지, 5페이지 오늘 또 이제 많이 써두셨는데, 여기 보세요. 작은 구름이도 제가 준 종목으로 오늘 뭐 100만원 수익 났다. 뭐 그죠? 이런 것들, 그죠? 오늘 천일 고속 뭐 거의 상한가, 그죠? 뭐 이렇게 쭉 한번 보시고, 이제 지금 여기 행사가 19일, 여기 이제 이벤트가 19일까지 하니까, 그죠? 요 지금 3개월 가입하시면은 15일 연장권 주거든요. 15일이면 큽니다. 거의 뭐 한 달이 반인데, 그죠? 한번 활용해 보시고. 어딥니까, 이게. 이거 지금 장마감, 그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떤 종목을 했느냐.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을 여러분들께서 이게 사실 이게 참 트레이딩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좀 기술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이제 가이드가 필요한 거예요. 주가가, 그죠? 이래 차분하게 이래 가지 않거든요. 막 쏟았다 부었다 막 이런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주식은 뭡니까? 심리 게임 아닙니까? 그죠? 그 심리를 이겨내려고 하면은 누군가가 옆에서 잡아주는 기둥이 필요하다고요. 특히나 이거 지금 이 자산이라는 것이 사실 보면은 여유자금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다급하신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많은 돈을 쓰지 않고도 뭐 돈 1,000만 원 뭐 이래 써가지고 이래 450을 번다는 거는 계속 보면 매일 수익이잖아. 그죠? 뭐 수량 뭐 100주, 50주 뭐 이래 사가지고 여러분 100주 사면 무슨 돈이 되겠나? 오늘 일동제약은요, 100주 사서 오늘 최고에 팔았으면 어제 샀거든요. 거의 한 70만 원 수익 납니다. 아무리 못해도 3, 40만 원은 난다는 거지. 내가 막 계속 주당 2, 3천 원 먹고 빨리 팔아도.
그러니까 그는 폭이 큰 종목들을 하기 때문에 그거를 선정할 수 있는 종목 선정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돈이 많은 사람들은 지금 벌써 뭐 7,700만 원 이래 벌었지만 이런 거는 어렵지가 않고요. 요런 것들은 진짜 세분화 해가지고 딱 그 정도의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이런 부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실력이 있어야 돼요. 예. 그러니까 그럼 나는 뭐 매일 수익을 내지 못한다. 매일 수익을 내지 못하면은 진짜 저한테 와서 배워야 된다니까. 그 배우면은 돼요. 예. 다 되고 나중에 이제 종목 선정까지 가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그것도 이제 자꾸 하시다 보면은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저는 좋은 결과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제 원론적인 얘기 막 끼워 맞추는 거 많이 하잖아요. 지금 어제 오늘 여러분들 제일 많이 들은 얘기가 뭡니까? 그 쓸데없는 오라클 주가 그 얘기 맨날 방송에서 하고 금리 인하 계속 얘기하고 그게 뭐냐면 끼워 맞추는 거란 말이에요. 끼워 맞춰. 오라클이 뭐하고 금리 인하가 그 뭔 소용이 있습니까? 내가 시장에서 움직이는 거 보고 수익 내면 되지. 그러니까 자꾸 주식을 뭘로 하려고 한다? 이론으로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론. 주식은 이론이 아니라고 계속 그랬잖아요. 전천후 매매가 돼야 된다. 그죠? 지금 보면은 이 지금 SK 하이닉스가 투자 경고가 들어갔죠. 그죠? 저 진짜 30년 동안 주식시장 보면서 이런 경우 처음입니다. 대형주가 코스피 200 뭐 그죠? 이 안에 들어가는 종목이 투자 경고를 받는다. 그래서 이제 지금 뭐 정부에서 이제 그죠? 뭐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죠? 실질적으로 저렇게 투자 경고를 주는 거는 어떤 애들 때문에 지금 그런 애들 때문에 투자 경고를 줍니까? 이런 거 동양고속, 그죠? 천일고속 이런 거, 이런 세력주들을 그죠? 뭐 하기 위해서? 저 통제하기 위해서 통제 수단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지난주 토요일 날 이데일리 TV에서 그랬잖아요. 그 알렉산더 대왕이 뭘 만들었다고 했습니까? 최초로 여러분들 그 절에 가시면 부처님 있잖아, 그죠? 불상을 만들었거든요. 왜 불상을 만들었냐면은 사람들이 이제 어느 통치를 하려고 하면은 어떤 허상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불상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 그죠? 거하게끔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뭐냐? 통치 수단이란 말이에요. 통치 수단. 그러면 주식시장에서도 제가 지난주에 투자 경고나 이런 것들 전부 다 뭐라고 했어요? 통치 수단이라고 했잖아요. 어떤 통치 수단이냐? 신용 안 되죠. 미수 안 되죠. 예를 들어서 지금 보면은 이 지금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 주가가 빠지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신용미수 많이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이 신용미수를 못하게끔 그렇게 만들어준단 말이에요. 지금 그런 통제수단이라고. 지금 보면은 SK 하이닉스, 두산에너빌리티, 그 다음에 현대로템, 그죠? 이런 거 전부 다 지금 보면은 그런 시기거든요. 그래서 좀 사실 보면은 여기에 이제 투자하신 분들은 어때요? 나는 이 기업이, 그죠? 앞으로 미래 가치가 있고 그 생산성이 나오고 뭔가가 있기 때문에, 그죠? 이렇게 투자를 했는데, 이런 저는 동양고속이나 천일고속 같은 그런 어떤 종목과 같이 이렇게, 그죠? 일맥상통하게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은 이 지금 SK 하이닉스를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께서는 다소 어때요? 불편할 수가 있잖아, 그죠? 근데 오히려 좋은 겁니다. 예. 신용미수가 안 들어갈 때, 예, 좋은 거라고요. 왜? 지금 얘는 박스를 좀 유지할 거거든요. 이 박스를 유지하는 동안에 예를 들어서 자기 돈이 아닌 신용과 미수를 많이 써가지고 신용 비율이 많아지고 이러면은 주가가 어떻게 될까요? 저 박스를 유지하고 난 이후에 주가가 가려고 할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무겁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도가 대형주한테 있다고 해서 조금 뭐 불편할 수는 있겠죠. 이게 지금 24일인가 뭐 기준일이, 그죠? 한 2주 동안. 그러면 결국에는 지금 SK 하이닉스가 2주 동안 유지, 뭡니까? 박스권에서 지지한다라는 거는 어떤 종목이 움직이겠다는 거예요. 날라리 종목들이 움직인다라는 거죠. 저런 애들은 박스에 두고, 그죠? 지수를 당기기보다는 그러면 연말까지는 뭐다? 그 날라리 종목들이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 날라리 종목이 뭐냐면 서울터미널 관련한 종목이란 말이에요. 지금 오늘 보면은 동양고속, 그죠? 그 다음에 천일고속, 그죠? 천일고속 같은 경우는 오늘 제가 들어가지고 마이너스 들어가지고 상한가 갔거든요. 근데 이런 거를 내가 5주 하라 했어. 5주. 5주 해도 상한가 들어가면은 얼마입니까? 50만원 이래 버는답니까? 5주라도. 폭이 엄청 크니까. 그리고 오늘 보면은 뭐 삼표 시멘트라든지 이런 종목들 움직일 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냥 보라 했는데 좀 거래가 트면서, 그죠? 그러면 이제 이런 종목들은 어떻게 이제 트레이딩을 해야 되느냐. 내일 금요일이고, 그죠? 지금 이 동양고속 같은 이런 애들이나 천일고속 이런 애들은 처음에는 지금 보면은 동양고속이 먼저 움직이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누가 움직였습니까? 천일고속이 먼저 움직였잖아요. 굉장히 가볍게 상한가를 딱딱 들어갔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동양고속 같은 경우는 가볍게 딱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 천일고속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냐면은 약간 무거워요. 무겁고 지금 어떻냐면은 개인들이 많이 달라붙어서 단기 트레이딩을 하기 때문에 지금 전부 다 뭐 이걸 뭐 누가 가져가려고 하겠습니까? 그죠? 지금 누가 여기에서 가져가려고 하겠느냐 얘기죠. 내일 만약에 밑에서 또 뭡니까? 조정을 보면서 당길지 아니면은 뭐 음봉을 때릴지 그건 아무도 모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종목들은 항상 어떨 때 공략을 해야 되냐면, 제가 여기서 뭐라고 했죠? 양봉시에 공략을 하라 했잖아요. 오늘 아침에 막 들어오면서 양봉을 켜기 때문에 제가 회원님들에게 매수 추천을 드렸단 말이에요. 줬잖아요, 이게. 그죠? 36만원에 상한가 쳤잖아요. 그죠? 그리고 아까 여기 인증해놨잖아요. 이게 회원님이 뭐 해놨습니까? 이 감사하게 보면은, 그죠? 인증해놨잖아요. 이게. 여기 해놨잖아요. 35, 24.91%로 천일고속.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양봉시에는 오늘 가능이 했는데, 그럼 내일은 어떻게 되겠느냐? 내일은 이제 금요일인데, 이 지금 대장이 지금 동양고속으로 바뀌어버렸잖아. 그죠? 근데 일단은 지금 시장이 이제 저 하이닉스가 조정을 보면서 또 로봇들도 어때요? 지금 전부 다 올선이 싹 요래 깨지면서 좀 조정을 보는 그런 어떤 흐름이고, 시장에 지금 뭐 반도체도 약간 조정, 로봇 조정, 그죠? 바이오 어때요? 바이오 조금 하나 살아있잖아요. 어제 제가 일동제약 보라고 했잖아요. 일동. 그죠? 어제 어디서 보라 했습니까? 이거 했잖아요. 내일 볼 종목 여기에, 여기 지금 12월 11일 목요일, 그죠? 승부 볼 종목 다 알려줬잖아. 그죠? 지금 요것도 그렇고 또 뭐 하나 알려드렸습니까? 나이백 같은 경우, 요런 것들도, 그죠? 이게 트레이딩 하기가 좀 까다로울 수는 있겠지만은, 요런 식으로 제가 올려드렸다고. 그죠? 오늘 또 뭐 나이백도 괜찮았잖아. 그죠? 마이너스 공략에서. 그래서 이제 이런, 이 지금 대표적으로 요런 애들이 지금 어떻게 움직일까? 뭐 요런 것들도 좀 중요하겠지만은, 내일은 무엇보다도 이 지금 이 동양고속이나 천일고속 이런 애들의 흐름을 봐야 되는데, 이걸 기술적으로 보면은, 지금 현재 이 기술적으로 보세요. 파동이, 그죠? 1파, 2파, 지금 3파가 다 나왔단 말이에요. 물론 5파까지가 있지만은 여기서 더 땡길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여기서부터는 물론 이제 이거는 충분히 단기적인 흐름, 단타는 가능해요. 이런 것들은 밑꼬리 공략을 한다든지 처음 상한가를 쳤기 때문에. 그래서 이 동양고속이나 천일고속 이런 것들은 단기적인 흐름은 가능하나, 그죠? 여러분들께서 이것을 뭐 보듬고 가는 그런 전략은 조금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나, 그죠? 그래서 저런 종목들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일 어느 종목 하나가 10%게 나왔고 하한가를 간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부 다 쓰나미처럼 전부 다 죽습니다. 그렇게, 그런 원리예요. 얘들이 움직이는 그런 어떤 원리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좀 참고하시고, 뭐 내일 볼만한 종목들은 뭐 그것밖에 없다라는 거죠. 지금 동양고속, 그죠? 천일고속, 뭐 이런 애들이, 뭐 삼표시멘트, 뭐 이런 애들 오늘 나왔던 애들, 그죠? 그 국토개발 관련한 이런 애들이 내일 어떻게 움직일 건가, 뭐 그런 정도로 여러분들께서 체크해보는 전략이 좀 괜찮지 않겠나 이렇게 봅니다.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지금 뚜렷하게 어떤 주도주가 딱 형성되어 있지 않단 말이에요. 지금 다 박스권에서 좀 약간 이제 지금 주도주가 좀 바뀌려고 하는 그런 어떤 시점이거든요. 지금 보면은 이제 그동안 끌고 왔던 종목들이 약간 조정을 좀 보면서, 그죠? 조정을 보면서 지금 다른 섹터에서 지금 이제 시장을 좀 만들려고 하는 그런 어떤 흐름들이 보인다. 그러면 이제 그것이 완벽하게 이제 진행이 될 때 또 제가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튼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 내일 밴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